안녕하세요. 구름도사 일운 홍진보입니다. 오늘 시간 사주 시간입니다. 오늘 사주 시간의 제목은 통일부장 정동영 이적행위로 자손들 개피본다라는 제목입니다. 아, 저는 이재명 괴뢰집단, 이 우리 대통령을 찬탈한 이런 아, 도적대 범죄 집단한테는 저는 그 정권, 뭐 정부, 이재명 정권, 정권이나 정부 이런 말을 쓰지 않도록 할 거예요. 저는 그냥 이재명 괴뢰 집단이고 여기에 장관들은 그냥 부장으로 부를게요. 부장. 뭐 저기 그 북한도 부장으로 부르고 중국도 부장으로 부르잖아. 왜냐하면 이 이재명 괴뢰 집단은 북한의 그 뭐야 꼬붕, 북한의 괴뢰 괴뢰 집단이고, 어 그 중국의 괴뢰 집단이고, 음? 중국의 명을 받아 움직이고 북한의 명을 받아 움직이니까 부장이지. 더, 더, 뭐 장관이 아니. 장관이 그냥 부장이야. 저는 그 정성호도 그 통일부 저 법무부장이라고 했고 여기도 통일부장. 네, 그 정동영. 자, 정동영이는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참 많은 사람이었어요. 네, 그때 김대중 때 어, 들어왔죠. 엠비씨. 아주 골수 좌파죠, 이 정동영이가. 근데 정동영의 이적 행위는 뭐 진짜 어, 저 수사를 하면은 어마어마하게 나오는데, 뭐 더불어범죄당이 뭐 힘이 크고 뭐 국민의힘에서 그 할 의향이 없으니까. 근데 나중에 언젠가는 언젠가는 시간이 흐르면 아, 이 정동영이의 이적 행위는 낱낱이 밝혀질 것이라고 생각돼요. 자, 그 정동영이가 뭐 친중 친북하는 건 뭐 다 하고, 이 사람은 반국가 세력이라고도 얘기를 해요. 왜냐하면 우리나라 정부가 지금 대한민국이 응, 북한하고 전쟁을 하고 휴전 상태에 있는데도 대놓고 노골적으로 북한 편을 드는 사람이란 말이에요. 자, 그럼 왜 그럴까요? 정동영이가 북한을 갔다 왔잖아. 어, 지금 세간에, 항간에 떠드는 소문으로서는 정동영이가 북한에 처자식이 있다. 자기 어, 여자도 있고 애기도 있다. 거기 가서 성상납을 잘 받고 내려와서 어, 북한하다, 북한에게 유리하게 뭐 엄청나게 뭘 했는지는 나중에 조사를 해봐야 되겠지만, 정동영이는 진짜 누구 중에 철저히 조사를 해야 돼요. 김대중이부터 다 죽었지만 부관참시를 해야 돼. 네. 그 김대중부터 이 나라를 이렇게 만들었으니까 뭐 이 저 좌파들, 네, 이 아주 철저하게 나중에 어, 이 진짜 어, 수사 조사 해야 돼요. 자, 그러면 자식들, 자손들까지 개박살 나는 개피 보는 거예요.
그 사주가 지금 정동영 사주가 이렇게 나와서 돌아다니고 있는 사주가 이 사주가 맞다면 그래요. 지금 어, 인터넷과 유튜브 상에 다니고 있는 사주가 이 사주가 돌아다니고 있는데 정동영 사주가 이 사주가 맞다면 자손들 개박살 개피 본다고. 생목숨이 끊어질 수도 있고 작살이 나는 게 피바닥에 나는 게 피바닥 날 수 있는 게 어, 자손들 하면 자식도 되고 자기 손주들도 다 거기에 포함이 되는데 누가 그렇게 타켓이 될지 아니면 그 집에 피가 다 종북 좌파 쪽으로 갔으면 나중에 무엇인가 우리나라가 큰 사태나 소요가 일어난다면 어떻게 될지 한 치 앞도 예상하지 못해요. 자, 근데 정동영이 사주의 구성으로 본다면 능히 지금 그럴 수 있어서 그렇단 말이에요. 자, 정동영 사주를 볼게요. 이 사주가 아니길 바랄게요. 정동영이 사주가. 네. 사주 정동영이 보면, 자, 기토 있죠. 옆에 토가 있죠. 여기 수가 있고, 화가 있고, 토가 있고, 목이 있고, 화가 있고, 금이 있어요. 자, 오, 이 유월 삼복더위야. 네. 자, 유, 유월 삼복더위. 예. 유월, 유월 삼복이야, 삼복. 와, 참 유월 삼복, 삼복 얼마나 더 더운 삼복더위. 유월 삼복더위에 기토로 났으니까 토가 그냥 이 농작물, 농사를 땅 짓는 땅이 과손이 다 말라서 비틀어진 거야. 그래서 지금 급하게 금수를 용신을 써야 돼. 금수를. 금수를 용신 써야 돼. 금과 수를 용신 써야 되는데, 자, 수가 여기 떠 있는데 금이 없으니까 절처봉생을 못하는 게 생을 못해. 밑에 불에 싸서 토에 묻혀서 차, 화가 완전히 죽을 지경으로 지금 수가, 수가 죽을 지경에 나 있어요. 비가 와야 되는데. 그래서 금을 써야 되는데, 이 금상관이 여기 탁 시에요. 금상관. 자, 금상관이죠. 상관은 뭐 자식을 잡는 게 상관이야. 네. 근데 자식을 잡는데 여기 양인살이 있어요. 양인. 이 양인이는 칼날에 앉는 거예요. 칼날. 피를 보고 가고 사람이 그냥 진짜 갑자기 어 그냥 완전히 아 참담한 꼴을 볼 수 있는 게 양인인데, 그 양인의 상관에 지금 뭐 이 다 여기 이렇게 몰려 있어요. 그러면 이 사람이 덕을 쌓고 좋은 일을 하고 누군가의 칭찬을 받는 일이 아니고 한 사람한테는 좋을지 모르지만 한 군데는 철저히 죽일 원수도 그냥 그 내 죽어 귀신에 대해서도 복수를 하겠다 하는 그런 사람들이 한쪽 편에 서 있단 말이에요. 그러면 그 사람들 편에 있는 사람들이 어떻게 하겠어요? 자, 그런데 참 공교롭게도 보면 문재인이 어? 그리고 문재인이가 이 이적행위 뭐 반역한 거 지금 어 그 저기 대통령 기록물 다 찾아보세요. 이재명이가 유에스비 그보다 해서 김정은이한테 준 게 얼마나 어마어마한 걸 준 건데도 우리나라를 다 팔았는데도 이적행위 여적죄를 몰고 가지도 못해요. 왜?
그 부정투표를 해갖고 더불어범죄당이 그 대아리 수가 많으니까, 명수가 많으니까는 안 되는 게, 우리나라가 법도 이런 개법이 어딨냐고. 도적들이, 도적들이, 어, 어, 지금 그, 그 궁궐을 침, 침을 해갖고, 어, 다 사람, 어, 이 양민들을 다 뭐 죽이고 자기네들이 그 자리에 앉아갖고 자기네가 법, 어, 옳다고 자기네가 투표하고 만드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. 범죄자들이 자기네들이 지금 범죄자들이 지금 국회의원도 더불어 범죄, 범죄당의 범죄자들이 왜 범죄자냐면 국회의원이 부정선거로 당선이 된 그런 국회의원들이 많이 있으니까. 여러 명 그렇게 돼 있어요. 그래서 그 숫자가 그렇게 넘어갔고, 그리고 또 뭐 사적으로, 뭐 개인적으로, 뭐 어떤 뭐 그 법적으로 그 처벌을 받아야 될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아요. 그래서 범죄 집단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지. 그 범죄 집단에서 이, 이, 그 문재인, 네, 문재인은 완전 이적행 여적죄를 진 이적, 이적행 여적죄인데, 이 경금이 상관이지만 그 인간은 병화가 상관이에요. 문재인이가 그 인간이지. 인간은 인간이라고 하지. 욕을 안 하잖아, 내가 그 인간. 문재인 그 인간. 그놈. 응? 놈도 놈자자잖아. 놈자자. 이자, 저자 하잖아. 야, 이자, 저자 할 때 이놈, 저놈 하는 거예요. 네. 그 이놈, 저놈 소리를 존경하는 사람, 뭐, 뭐, 존경하는 사람한테는 누가 이놈, 저놈 합니까? 나라를 팔아먹는 이 이적행 여적죄를 짓고 이 범죄 행위를 한 뭐, 지 사이한테 어, 그런 자유를 주고 그런, 야, 진짜 대통령이나 돼갖고 그런 짓거리를 하는 놈들은 진짜 때려 죽여도 시원찮을 판이지. 네, 지금 이재명의 열두 개의 뭐 그 죄명으로 다섯 개 재판을 받고 있는 이런 자들이 대통령이 됐더니 범, 이거는 우리는 이, 진짜 이 세상은 난신적자가 판을 치는 세상이고, 어? 이 사악한 무리들이 다 덮었기 때문에 그렇다고 제가 항상 얘기를 하지만, 이런 사람이 문재인이도 이 병화 상관, 여기도 상관, 이재명이도 상관, 이재명이도, 이재명이도 병화 상관이. 그 상관 용신을 다 쓰는 거예요. 그러니까 상관 용신을 쓰는 사람들이 그렇게 교모하게 자기는 엄청 착하고 좋은 것 같지만 뒤에는 나쁜 짓 다 하고 나라를 팔아먹는 그런 짓거리들을 다 해요. 문재인이 나라 팔아먹었죠. 네, 지금 그거 다 수사 조사해야 돼요. 나중에 그거 진짜 하늘이 알고 있는 거야. 네. 그리고 이재명이 나라 팔아먹는 거 이거 대북, 아, 나라 팔아먹는 일에 뭐 앞장서서 뭐 하죠. 지금 대북 송금한 것부터 뭐 지금 지가 그 인간이 어, 어떻게 공무원으로 그렇게 범죄자를 저질렀어도 지가 그냥 그거를 갖다가 싹 뒤잡고 그 범죄자들을 데리고 대통령이 됐으니까. 근데 또 이 정동영이도 또 이거는 경금상관이라고, 그 상관을 용신 쓰는데 상관에 이 자식 자리에 상관이 들어앉은 데다가 이 양인의 자식이 계피를 볼 수 있다.
자기만 작살나는 게 아니라 자손들이 자손들 개피 보고 개박살 날 수 있으니 정동영이는 정신 차려야 된다 하는 말씀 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사주 시간 아, 통일부장 정동영 이적행위로 자손들 개피 본다. 개박살 날 수 있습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